하나, 둘, 셋. 자, 저 화이팅 한번 주세요.
네, 어, 일단 오늘 승리하게 돼서 굉장히 기쁘고요. 어, 기쁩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이후에 경기들이 많기 때문에 음, 준비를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어, 저도 이번에 오늘 티원에서의 첫 승리 달성했는데 네, 앞으로 남은 경기가 많기 때문에 더 열심히 잘 해보겠습니다.
어, 일단은 첫 경기 패배 이후에 또 이제 기간이 하루 <laughs> 잠시만요. 하루 맞죠? 날짜가 <laughs> 죄송해요. 네, 어, 첫 경기 끝나고 이제 시간이 얼마 없었는데 그냥 똑같이 이제 더 좋은 방향성으로 갈 수 있는 부분으로 그냥 비슷하게 준비했었던 것 같고요. 오, 어, 이전에도 이제 패배 때 인터뷰에 할 때 말했듯이 좀 여유롭게 준비할 생각이고, 어, 앞으로 경기도 많이 남았고 시즌도 굉장히 길기 때문에 어, 다양한 시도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게 최대한 다양한 시도를 해볼 것 같고 최대한 좋은 데이터를 많이 남길 생각입니다.
어, 그러니까 첫 경기 때 이제 제가 새로 합류하게 되면서 합이 아직 맞지 않, 그, 안 맞는 부분이 많다고 생각해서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피드백했던 것 같고, 어, 지금은 좀 티원이란 팀을 좀 파악하고 제가 개인적으로 파악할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.
어, 이제 뭐 조합에 따라서 요새 굉장히 좋은 픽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또 이제 케리아 선수가 또 이제 앨리스 픽뿐만 아니라 모든 픽들을 잘하기 때문에 어, 그렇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일단 삼십 대 이상은 저는 그냥 탱 제이스를 떠나서 제이스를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
아,
아, 솔로 랭크 버전으로 얘기하신 게 아니었나요? 맞죠? 아, 네. 그러면 그게 맞아요. 이제 요새 워낙 연령층이 많이 올라가서. 예.
어, <clears throat> 제이스가 요즘 뭐 좀 다양한 빌드가 나오고 있어서 네, 탱 제이스도 상황 조합에 따라서 또 기용할 수 충분히 기용할 만하다고 생각해요. 네, 팀마다 플레이 스타일이 조금씩 다른데 제가 좀 경험했던 팀들과 지금의 티원은 확실히 게임 플레이 방식이 조금씩 다르다고 느껴서 이제 같이 연습을 하면서 좀 맞춰가는 단계인 것 같고요. 좀 제가 몰랐던 부분, 놓치고 있었던 부분들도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.
네, 어, 일단 저도 저지만 저보다는 근데 이제 스태프들이 워낙 유능하기 때문에 어, 그 부분을 일단 도란 선수가 얘기했던 것 같고, 어, 도란 선수도 워낙 이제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저도 지금 당장 조급해하지 않고 여유롭게 적응할 수 있도록 볼 생각입니다. 좀 도란 선수가 부담감 안 가지고 여유롭게 좀 길게 보고 했으면 좋겠습니다. 마음 편하게.
어, <clears throat> 이제 티원을 상대할 때는 좀 알면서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운영을 많이 했다고 느꼈는데 이번에 합류하면서 또 게임을 하면서 티원만의 티원이 할 수 있는 게임 방식들이 좀 강점이라고 생각해서 그 부분을 좀 배우고 있는 것 같아요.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아, 저는 개인적으로 Fearless 방식이 좀 더 재밌는 것 같고 어, 연습 때도 대회 때도 좀 다양한 픽들을 할 수 있는 게 보는 입장에서도 재밌겠지만 하는 입장에서도 좀 더 재밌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.
어, 저도 도란 선수와 비슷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, 항상 응원해주시는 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또 이제 팬분들 많이 웃을 수 있게 어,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경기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음, 저도 이제 티원에서 아, <clears throat> 저도 이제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경기력으로 팬분들과 행복할 수 있게 네, 잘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